멸공. 안녕하세요, 우짜라고입니다. 오늘은 미국 육군 장관의 발언을 통해 드러난 주한미군의 임무 변화, 그리고 이재명 정권이 처할 수밖에 없는 난감한 현실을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최근 방한한 드리스콜 미국 육군 장관은 분명히 말했습니다. 주한미군의 임무는 이제 단순히 북한 억제가 아니라 중국과 북한 두 위협 모두를 동시에 대응하는 것이라고 말이죠. 이건 엄청난 전환점입니다. 그동안 주한미군은 북한 도발 억제가 1차적인 임무였지만 이제는 인도 태평양 전역의 전략 구도 속에서 중국까지 포함된 겁니다. 즉 한국은 더 이상 북한만 상대하는 전초기지가 아니라 중국을 견제하는 핵심 거점으로 규정된 것이죠. 드리스콜 장관은 또 한 가지를 지적했습니다. 앞으로 한반도 안보에서 가장 큰 위협은 바로 드론이다. 중국은 연간 1300만 대, 러시아는 400만 대의 드론을 찍어내고 있습니다. 이건 전통적인 전차나 전투기와는 다른 비대칭 전력으로 실제 전장을 완전히 바꾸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은 한국의 IFPC, 즉 미국판 아이언돔, 그리고 정찰기 아테네 R, 그리고 하늘의 암살자라 불리는 MQ-9 리퍼 무인기까지 전개하고 있습니다. 핵억지에 머무르지 않고 드론, 미사일, 동시 방어망을 만들겠다는 거죠. 앞으로 주한미군은 단순한 방위군이 아니라 첨단 무기 방어와 공격의 거점으로 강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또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드리스콜 장관은 한국군과 한국 기업을 직접 언급하며 한국 방산업체 기술 기업과의 협력이 필수라고 말했죠. 이건 단순히 군사 동맹을 넘어 첨단 기술 방산 동맹으로 확산하려는 흐름을 보여줍니다. 미국은 한국을 드론, AI, 무기체계 공동개발 파트너로 끌어들이려 하고 한국은 수출과 기술 발전의 기회를 얻을 수 있지만 동시에 중국의 경제 보복이라는 부담을 떠안게 됩니다. 최근 주한미군 사령관을 4성에서 3성으로 잘못 표기했다가 수정한 일이 있었습니다. 일각에서는 미국이 한국의 중요성을 낮춘 것 아니냐는 해석도 나왔죠. 하지만 드리스콜 장관은 본부 비대화를 줄이고 전방에 집중하겠다는 설명을 내놨습니다. 즉, 형식적인 위상 축소가 아니라 실질적인 전력 강화로 방향을 튼 것입니다. 미국이 한국을 소홀히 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더 전투 역량 중심으로 접근하겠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이번 발언은 미국의 3중 계산을 담고 있습니다. 첫째, 여전히 필요한 대북 억제. 둘째, 본격화되는 대중 견제. 셋째, 첨단 방위망 확장을 통한 인도 태평양 안보 허브 구축. 즉, 주한미군은 앞으로 북한 억지에서 벗어나 중국까지 포함한 지역 안보 거점이라는 이중 역할을 수행하게 된다는 거죠. 한국 입장에서 이건 양날의 검입니다. 긍정적으로는 미군의 첨단 무기와 기술 협력으로 안보와 산업 발전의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중국의 견제 대상이 되며 경제적 외교적 부담이 커집니다. 정치적으로는 북한 억지를 명분 삼으면서도 실제로는 중국 견제 거점이 된 현실을 어떻게 설명할지가 숙제가 되는 거죠. 여기서 문제는 이재명 정권입니다. 겉으로는 미국의 전략자산 배치가 안보 강화처럼 보이지만 속으로는 이재명을 옥죄는 압박입니다. 왜냐? 이재명은 이미 친중 노선을 선택했기 때문이죠. 친중 무역 의존을 이유로 중국 눈치를 보며 반미적 언행까지 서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미국이 북한과 중국 동시 위협이라고 못 박으면서 이재명은 진퇴양난에 빠졌습니다. 미국 요구를 수용하면 친중 노선과 충돌, 중국 보복 위험이 따르고 미국 요구를 거부하면 한미 동맹 균열, 안보를 포기한 대통령이라는 낙인과 함께 거기다 경제 보복에 나라 한순간에 말아먹는 거죠. 결국 줄타기 외교가 무너진 순간이 온 겁니다. 과연 중국이 가만히 있을까요? 앞에서는 쉐쉐 하더니 중국의 뒤통수를 쳤다고 생각하겠죠. 그럼 이재명은 중국에 더 밉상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민주당의 친중 의원들이 이재명에 대해 중국의 지령을 따라 왕따를 시킬 가능성도 있는 거죠. 이재명 입장에서 더 골치 아픈 건 국내 정치 프레임입니다. 미국 전략자산 증강을 환영하지 않으면 안보 포기, 친중 대통령이라는 비판, 억지로 환영한다고 해도 반미 성향 지지층들과 충돌, 즉 어떤 선택을 해도 정치적 부담을 피하기 어렵습니다. 여기서 한 걸음 더 나가 보겠습니다. 이번 발언은 단순한 안보 메시지가 아니라 미국의 정치적 압박 카드로 읽을 수도 있습니다. 쉽게 말해 미국은 이렇게 경고한 겁니다. 만약 이재명이 마두로처럼 반미 친중 독재로 길을 간다면 우리는 베네수엘라를 방치했듯 두고 보지 않겠다. 미국이 실제로 한국에 개입할 수 있는 근거는 충분합니다. 한미 상호 방위조약. 단순한 북한 침략 억지가 아니라 태평양 지역 전체 안보 위협 대응이 명시되어 있습니다. 주한 미군 주둔 합법성.
미국은 이미 한국에 합법적으로 주둔 중이며 중국 견제 임무까지 맡고 있습니다. 민주주의, 인권 명분. 미국은 베네수엘라, 미얀마처럼 민주주의 파괴나 부정선거를 개입 명분으로 활용해왔습니다. 미국이 실제로 한국 정권을 압박하려 한다면 단계별로 이렇게 움직일 겁니다. 경제, 금융을 압박하고 외교, 비자를 제재하며 군사적 압박, 정치적 개입, 최후의 수단으로 주한미군 철수 시도나 중국 군사협력 추진 시 직접 개입이 가능하도록 말입니다. 그리고 이스타와 B1 비자로 수익 활동을 할 수 있게 합의를 했다라고 한국 정부에서 발표를 했는데 이건 역시 거짓말입니다. 알고 보니까 거기에 대한 어떠한 논의도 없었던 것으로 미국은 발표를 했습니다. 자, 미국이 만약에 정말 그런 협의를 했다면 한국의 반미 선동에 대한 민심 달래기로 미국 정부도 대대적으로 홍보를 했을 건데 전혀 거기에 대한 언급이 없었습니다. 또 국민들 상대로 구라를 치고 있는 거죠. 따라서 이재명이 마두로식 길을 걷는다면 결과는 단순한 외교 갈등이 아닙니다. 경제 붕괴, 외교 고립, 정치적 압박, 군사적 공포. 드리스콜 장관의 발언은 단순한 외교 수사가 아닙니다. 그건 바로 이재명이 만약 친중 독재로 기울면 우리는 베네수엘라처럼 두고 보지 않겠다는 미국의 노골적인 경고입니다. 즉 이재명에게 이번 메시지는 단순한 안보 난처함이 아니라 정권 자체가 무너질 수 있는 최악의 시나리오가 현실로 다가오고 있다는 무서운 신호인 겁니다. 이재명 조심하십시오. 미국이 작정한 것 같습니다. 멸공.